안녕하세요. 중국의 경제와 사상혁명에 대해 발표를 맡은 이승아입니다. 중화, 중화인민공화국 수립 이후 불만을 토로하는 인민들을 억압하기 위해 사상통제를 실시하게 되었습니다. 이것은 오직과 부정부패를 고발하는 삼반운동과 오반운동으로 확산되었고, 취지는 부정부패를 쇄신하는 민중운동이었지만 사법 절차가 갖추어지지 않은 상태에서 억압적으로 전개되며 결국 민간 자본가들을 말살하게 되었습니다. 민간 자본가들이 사라진 이후 공산당 정권은 공업과 농업을 국유화하고 사회주의를 추진하는 제일 차 오 개년 계획을 발표하였고, 공장 및 발전소를 신설하거나 개조하기 시작했습니다. 또한 대규모 관개용 댐 건설을 위해 소련으로부터 전면적인 자금 원조를 받기도 했습니다. 민간기업의 경영에 정부가 참여함으로써 상업의 국영화와 집단화가 실시되며 민간기업이 공사로 전환되고 특히 금융업은 전반적으로 국영화되었습니다. 농업에서는 토지개혁 이후 집단화가 실시되었는데 이는 생산 증대를 꾀하려는 것이었습니다. 특히 마오쩌둥은 헌법 제정을 통해 대규모 농업협동조합을 전국적으로 확대할 것을 선언하였고, 농가들은 협동조합을 만들거나 합작사를 조직하여 농산물 생산에서 유통까지를 통제했습니다. 처음에는 식량 배급권 제도를 위해 실시한 것이지만 결국 집단 조직 체제는 정부가 인민의 생활과 사상까지도 통제할 수 있는 것이었습니다. 상업의 국영화, 집단 농장의 조직으로 중국 사회는 새로운 사회주의 체제를 갖추게 되었고 사회주의에서 공산주의를 지향하게 되었습니다. 또한 공산주의 사회의 기초 조직인 단위가 전국적으로 확산되었습니다. 공산당의 사회주의 혁명을 고취시키기 위해 사상개조라는 교육을 실시하였는데 이는 유교의 전통적 가치와 서구의 자유주의, 개인주의는 모두 거부되었으며 마르크스주의를 비롯한 공산당의 정치 사상을 배우는 것이 모든 민중의 의무가 되어 집단교육과 자아비판을 통한 재교육이 정기적으로 이루어졌습니다. 이와 같은 사상 비판은 정치 문제로 확대되었고 수많은 지식인들이 반혁명분자로 체포되거나 투옥되며 언론의 자유가 통제되었습니다. 하지만 마오쩌둥은 국내 정책 전반에 대한 수정작업을 지시하였고 인민들의 자유로운 의견과 토론을 허용하였습니다. 중국 공산당 중앙선전부장인 루딩이가 백화제방 백화쟁명이라는 연설을 하면서 더욱 촉진되었습니다. 온갖 꽃이 피듯이 많은 사람들이 저마다 주장을 펼친다는 이 말의 뜻은 모든 인민들의 자유로운 사상활동을 확대하며 공산당에 대한 비판도 적극적으로 받아들이겠다는 의미였습니다. 하지만 많은 자본, 지식인들에 의해 공산당에 대한 근본적인 비판들이 쏟아지자 자본주의 우파라는 딱지를 붙여 숙청을 단행하게 되었고 이것이 반우파 투쟁입니다.
취지와는 다르게 반체제 인사들을 색출하는 방편이 되었고 결국 전국의 수많은 지식인들을 억압하며 공산당의 진정한 발전에 제약이 되고 말았습니다. 지식인들은 천둥은 거세게 쳤지만 몇 방울의 비밖에 내리지 않았다며 마오쩌둥을 풍자하기도 했습니다. 대약진운동은 마오쩌둥의 주도 하에 일어난 노동력 집중화 산업을 추진할 집중화 산업의 추진을 통한 경제성장 운동입니다. 토지개혁 이후 제이 단계 농촌혁명을 실시하며 시작된 집단화 운동은 더욱 진화되어 대약진운동으로 전개되었고 전국적으로 인민공사가 조직되었습니다. 이 운동은 노동 집약적인 산업화 방법으로 농민들뿐만 아니라 직업을 막론하고 누구나 참여해야만 했습니다. 각 공사는 행정적, 정치적 기능을 하고 세금을 거두어 공동시설을 운영하였고 인민들은 공동식당에서 배불리 밥을 먹을 수 있었습니다. 허리띠를 풀고 배가 부르게 먹고 생산에 힘쓰자라는 구호가 중국 전역에 울려 퍼졌습니다. 하지만 급격한 공업 노동력 수요로 농촌에서 과도한 인력이 속출하였고 결국 농업 경제의 파탄을 가져왔으며 완전히 집단화되며 소규모 사유제는 폐지되었습니다. 농민대는 생산대로 편제되어 공동취사를 실시하며 능력에 따라 일하고 필요에 따라 분배받는 공산주의적 생산체제가 만들어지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점차 지나친 생산량의 확대 요구는 결국 품질 저하로 이어졌습니다. 결과적으로 농업 생산량의 부족에 연이은 자연재해로 인한 흉작과 소련과의 경계 악화로 인한 경제 악화로 인하여 수천만 명의 아사자가 발생하며 대약진 운동은 실패로 끝이 났습니다. 그 결과 마오쩌둥은 책임을 지고 국가주석의 자리에서 사임하였고 삼 년 동안의 대약진 운동은 중국을 발전시키기보다는 퇴보와 과다 발전이라는 기형적 결과를 낳으며 중국 전체 수전을 이십 년 이상 퇴보시켰다는 비판을 받기도 했습니다. 처음 중화인민공화국이 수립할 당시 마오쩌둥은 소련의 경제 원조를 받고자 스탈린을 찾아가 중국의 정치체제와 경제발전은 소련식 발전을 모범으로 삼겠다는 의향을 전달하였고 국제적 관계에서 공산당 진영에 속한 두 나라는 중소 우호 동맹조약을 체결했습니다. 소련은 중국의 공업화와 현대화를 위한 차관을 약속하였고 만주 지역에 대한 소련의 이권 반환, 장추철도 반환을 약속하였습니다. 이 조약은 인민공화국 초기 정치적 안정을 유지하는 데 기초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대외 정책과 혁명에 대한 이념 문제로 견해 차이를 빚었고 대약진 운동으로 인해 결국 관계는 더욱 악화되었습니다. 과학과 기술의 협력도 중단되었고 결국 중국은 외교적으로 고립되기도 했습니다. 감사합니다.